자, 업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계속해서 호재들이 나와주고 있는 코인인데요. 오늘은 이 리플에 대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리플은 최근에 큰 상승과 하락 없이 지금 현재 현 가격대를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지난주 대비 소폭 하락한 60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 리플 3주 내 최저치 외 고래 상어 주소 XRP 보유량 증가세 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내용을 보시게 되면 블록체인 기반의 해외 송금 플랫폼 리플의 자체 암호화폐 XRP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4%가량 하락하며 0.5달러 지지선이 붕괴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기사 내용을 또 보시게 되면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는 XRP의 가격은 10월에 2.68% 하락해 한 달 동안의 모든 이익을 지웠다라고 되어 있는데, 또 추가로 보시게 되면 다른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은 올해 리플의 고래들의 활동이 2021년, 2022년에 비해 줄어들었지만 상어고래 주소의 보유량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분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듯 이번 리플 가격 하락 요인으로 28 분쟁과 더불어 수백만 달러 상당의 고래가 XRP 가격 하락 요인이라고 집었는데요. 이를 두고 앞으로 두 가지 방면으로 해석을 하고 있으며 단기간 안으로 50% 더 떨어진 300원대 혹은 40% 이상 상승한 900원대까지 간다고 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현 상황에서도 하나 확실한 건 이런 시장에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알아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렇듯 이 리플은 현재 600원대에 있지만 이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앞으로 단기간 안으로 원화 1000원대도 금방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나, 매일같이 기사 내용이 올라오는 것을 토대로 보면 일단 저점은 확실히 맞지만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언제 딱 올라가겠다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우나 차트봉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니 꾸준한 수익을 보시려면 실시간 대응과 꾸준한 모니터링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거의 대부분의 모든 코인들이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돈을 벌 수는 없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어떤 조정을 줘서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 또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떤 포지션으로 어디서 들어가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이고요. 제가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소통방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조심스럽게 저희 트레이더분들이 잡아주는 타점 잡아보면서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같이 잡아볼 예정이고요. 아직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지금 입장을 하셔야 같이 무료로 타점 잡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입장 혹은 문의라도 남겨주시고요. 또한 현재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하고 계신 분들이라도 내 계좌 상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무료 상담도 가능하니까 꼭 입장 혹은 상담 받아보신 후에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어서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7월 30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78원 이하의 매수, 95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ABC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ABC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0.618을 보시면요. 여기 0.618 부분, 그러니까 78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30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8월 1일까지 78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ABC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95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20% 이상, 20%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지금 아래 보이시는 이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최근 저점들이 깨지지 않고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타점을 언제 어떻게 어디서 잡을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전문 트레이더분들과 함께 천천히 조금 안전하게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조금씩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아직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 대응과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지금 현재 이 리플뿐만 아니라 여기 현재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급등하고 급락하는 코인들이 보이는데요. 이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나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합니다. 수익 보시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주식처럼 그냥 놔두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폐가 실시간으로 되고 있습니다. 코인을 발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셔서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